굳 뛰어 우 어, 어, 뭐야 아유씨 아유, 아유, 뭐야 이거 아 이런데 떨어져 있구나 이게 오케이 oh, God. 아니, 아니, 지금, 좀비가 지금, 목숨, 왔다갔다하 왔다 지금, 국에 지금 역경 역경? y o Yokyo, y o 니 y o 니 o k y o y o k 다 o Yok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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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k 좀 약간 샷건이 의외로 괜찮네 아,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이렇게 대충 죽여놨는데 좀비 불리가 엄청난데? 에 PC..아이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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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오우씨 깜이 어.. 괜찮았어 이거 얻었었죠? Sure? 아, 이렇게 될 줄은 몰라. c 메디킷? 아, 메디킷. 메디킷이 귀한가? 너 어, 메디킷. 무 좋은 거좀 줘. 아, 어, 곧 Welcome home. Welcome home. What is this place? It's a museum in the park. Museum, e fucker. A... 거지 같은. 그러니까. Creeper taking out. Hey, aim stray up. i good. 아, 뒤에서 누가 밀었어. 다시. <laughs> 에임 보정해야 되나? <laughs> t <laughs> 야, 이나 보면 맞겠죠? 귀찮거든. 이게 분명 빼박 캔트 이거 다 열릴 샌데 이게 파이스인데 지금 파이스 떴는데. 아니 잘못 맞아서요어 진짜인가? 잘못 맞 마... 뭐야 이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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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p up. Step up. Let's go! Let's Who wants more? Did everybody get some? They really want to get through that gate. Let's get outside and get our bearings. 아... 뿜봉이 텐더님을 <laughs> 보시고. 어 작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Oh my god. 건인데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근데 어우야. 워낙 바쁜 게임이다. 뭐야? 포격 떨어진 것 같다 방금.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야, 이, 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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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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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야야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왜왜날 싸? 아 야, 나 살려줘. 야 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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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내 미친 아 파파 파파. 뭐야? 여기까지만 가면 되겠지? Take <목소리> him <목소리> <오, 목소리> 조용히 Oh 이 h 골 t Are you talking about? You're t a Shut up! <목소리> Shut up. <laughs> 방송 화질 말하는 거예요, 그래픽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저렇게 화질 말하면서 그래픽을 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 어, 그래픽이요. 어, 저런 분들이 많아서 헷갈린다니까. g s a moving in. g s a gone. Watch for the r 그래픽은 최고 옵션입니다. 풀 옵션.

퍼렛벌치 Big g u 야 아직 아, 아직 아직 오지 마라. 나 아직 준비 안 됐다. 마음의 준비가 이겼더라. I got n a u t 나 아직 마음에 준비가 안돼있다잉 뭐야? 아 씨. 쟤 왔나 보다. Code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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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code red has been detected on route to your position. All personnel to defensive positions. A code red has been detected. This is not a drill. Code red. Code red. A code red has been detected on route to your position. All personnel to defensive positions. A This is not a drill. Ah, 이 또 그들이 온다. 못돌 때까지 기방해야 돼요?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와우!

야, 얘 우리 우리 터넷은 일안 하는 거 같냐? 걸렸대요? 이치겠네셀프트님 어버이 주기야. 이거 하드 나이로인데 괜찮네, 할만하네. 어, 저만 초월 없이 끌났 다. 야, 나 백업 좀요님들 yeah. uh -huh. uh -huh. 어, 아, 됐 어, 이거 어서, 오 세요. 오랜만 에오셨 네, 아, 뭔가 잘 걸려 빈 지가 제기 라요. 야, 거기 되게 짜릿할 건데. <laughs> 아이고, 짜릿해, 그지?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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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 맛인가? <laughs> 아우, 계기 겁나 튼튼하네, 진심. 어, 앞에 본파게 뭐 멍청 무식한 놈아. s o 니다 아, 저 씨. 죽였죽냐 와우, 미친. 빵 미친 것들이 배, 배 도착? 오케이 우와 어우씨, 깜짝이야 얘들아 이거 오다 죽었다 냠냠 이거 부러뜨리기도 개꿀잼이네이 어 트루님 안농 늘 어제도 개부 공제했지만 신작이 우선시에요 늘 재방송 이거 한 다음에 라우원은 다시 이어서 도록 할겁니다 Hold on! t s just pissing them off 나름 나름 되게 나름 연출 괜찮네요 음. 에 네, 리오토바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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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전에 했죠. 레벨 오 뭐야? 뭐야? 프론트 라인 어총 뭔가 뚫렸다. 음. 아, 이게 쓰는 총마다 이게 열리는구나. 그래, 컴베이시 건. 그렇게, 어, 그냥 기본 베, 이스만 깔아준 거죠. 기본 베이스만. 멀티가 메인인 게임이니까. 어, 일단 총을, 어, 열어보도록. 오, 아, 오! 야! 야, 씨, 개쩔었 아니, FMG에다가 소음기까지 달렸는데, 파워도 빼지고, 와, 좋아요. 아유, 좋아요. 500원? 음. 아, 이거 좋네, 이거. 일단 돈을 모으는 게, 음, 좋을 것 같고. 오, 시크부 안 닳다. 나 이런 거 좋아해. 아 이런 거 좋아해. 이이왜 안됐냐? 이것도 안몰었 어, 멀티. 아, 어.. 티티 아, 멀티는또 따로네 티 아, 몰려 아, 몰티. 아, 몰티. 아, 몰티. 아, 몰 싸움 그럴 티 같아요. 티몰로 지들이 먹겠다고 좋은 거. 캐돌님 한번 보이시고, 트래그님 한번 보이시고요. 그러게 멀티가 잘안 잡히나? 오케이 잡히네요. 어 레벨이 오네. 어어 캐릭터 많다. 어머 이쁜 누나. 근데 왜 쑥스러운가? 밑에만 보이지? 네 오. 오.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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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람하고 싸우나봐? 뭐, 리볼버야? 총이? 어휴, 깜짝이야. 어, 사람, 이지 사람 이이지? 사람이었는데? <laughs> 아, 다 같이 퀘스트 깨는 게 아니라. 미야 쎄. 아이씨. 역시 안 되네. 헤드로 하니까 안 되네. 에임을 못 따라가네. 아근데 사람끼리 싸우면은 좀 그런데 퀘스트 깨는 없나 Heavy weapon spawned. Heavy weapon taken. 이러면은 좀 약간 아쉽지 않아요? 사람들끼리 깨야지 굿샷 아.. 전투 끝나면 잠깐 안하고 있으면 체력이 차네 또 와개 녹았다. 나 시키마 잡는다. 자꾸 그러면 i n 어이 시키마 잡는다. <laughs> 뒤져라. 아이, 참, 사람끼리 좀 약간 으쌰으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바빠 죽겠는데? 에임이 안 된다. 치마 잡아야 되는데. 근데 노잼이다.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말고. 퀘스트 깨고 그런 건 뭐야? 아! 어! 아 이거 이렇게 해야 되네. 을 온라인으로 해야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맞지. 그런 거 같아. 맞죠? 이거는 왜 맨날 해 놓으면 터지고 해 놓으면 터지고 그래. 안에는 뭔가 내가? 음, 됐네요. 아이씨, 캐릭터 여자 못했어. 서브 라리. 빅캐님 평범님, 어, 보오시고요 그거, 는 플스요 PC는 출시했습니다 아 근데, 플스도 국민은 출시했다던데 뭐야? 뭐하는거야? 야 지네들끼리만 먹었네 쪼 지들끼리 먹었어. 네이럴줄알았다 지들끼리 먹고 또 그렇지 또. <laughs> no ding eyes open for our partner doesn't look good in here ma on gulyong nim e meo phoenix we got the dock we're shipping out reload negative alpha they're almost on top of you you'll have to engage maganeun ge aniya 오 설치하기 펄차... 오 있네요. 스패너 정차. 야, 가이. 와우. 이거 왜안 써? 에 네, 오픈월드 게임 아닙니다. 오픈월드 게임은 데이지곤이죠? 가비 오, FMG. 아, 어, 좋아요. 아, 어, 좋아. 좋은 무기 먹었다. 깜짝이야. 어, sorry. <웃음> sorry. <웃음> 이거를 이거는 따지면은 AAA급 게임은 아니에요. 데미지 겁나 좋네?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좀 잘못되신데. 오기와 안녕 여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알았다. 어 맞아. 최신형 레포대 느낌이랄까요? 최신형. 방금 혹시 이호님 방금 혹시 그거 떴나요? 노 시그널? 아닌가? 왠지 노 시그널 떴던 거, 떴던가? 아닌가? 얘가 되게 중요한 인물인가봐? 꺼져, 플꺼 나이건 난이도 어떻게 아, 난이도, 오케이 어려운 난이도 맞아요 But the launch codes? What? The launch codes. Without them, the satellite is useless. Too much. Where are they? Okay, I've been tracking them. One is <laughs> at the hospital and one is at the consulate. Are you fucking kidding me? Oh, suck it up. Let's find the damn codes. Too much. Too the Too there. 인가. 아이 씨, 못 갔다. 어, 12챌린네 여러분들. 요 감사하겠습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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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가 빼가 오케이 야, 바라바라바라바 야, 바 야, Exposed. Look at all these open windows. Gotta reload. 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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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ome <thoroughly> wow. <Have> <mówi> <out> here. <publishers>